자연수 n에 대하여 0부터 n까지 정수가 하나씩 적힌 n 플러스 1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다. 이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공에 적힌 수를 확인하고 다시 넣는 과정을 5번 반복할 때 확인한 5개의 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an이라고 하자. 각 꺼낸 공에 적힌 수는 먼저 꺼낸 공에 적힌 수보다 작지 않다. 자, 작지 않다는 거는 크거나 같은 거죠. 뒤로 갈수록 크거나 같은 걸 뽑는 거고요. 세 번째 꺼낸 공에 적힌 수는 첫 번째 꺼낸 공에 적힌 수보다 1만큼 더 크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럴 때 이 값을 구하시오. 숫자가요, 0부터 0, 1, 2에서 이렇게 n까지가 있고요. 적힌 것이 있고요. 다섯 번을 꺼냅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꺼내는데요. 뒤로 꺼낼수록 값이 크거나 같아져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 꺼낸 공에 적힌 수는 첫 번째 공의 수보다 1만큼 크다고 했죠. 자, 예를 들어서 이 세 번째 꺼낸 공이 숫자가 k라고 하겠습니다. k. 그럼 첫 번째는 이거보다 1 작은 k-1이 돼야 되겠죠. 그럼 값이 점점 크거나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는 k-1이 되거나 또는 이거와 같은 k, 두 가지 경우만 가능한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 번째가 결정이 된다면, 자, 첫 번째는 자동으로 같이 결정이 되고요. 이 두 번째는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가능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4, 5년 네 번째, 다섯 번째는요. 일단 이거 K보다 크거나 같은 것 중에서 이제 두 개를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요. 개수를 보겠습니다. K부터 N까지면요. 연속한 자연수의 개수가 N에서 K 뺀 다음에 플러스 1 해주면은 K부터 N까지의 개수가 나오죠. 자, 이 중에서 두 번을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중복을 해도 상관없겠죠? 같은 걸 뽑아도 됩니다. 그래서 중복조합이 돼요. M-K 플러스 1 H2. C로 바꿔보면요. M-K 더한 다음에 1 빼주면 플러스 2 C2가 되겠네요. 그러면 개수가 여기 두 가지였고요. 여기 이만큼이니까 2 곱하기 요게 됩니다. 2 바로 쓸게요. 2 곱하기 n-k 플러스 2c 2. 여기가 2죠. 2. 이렇게 되고요. 시그마 요 k 값이 될 수 있는 게요. 여기 0부터 가능하니까 k는 1부터입니다. 1부터 마지막 n까지 되겠죠. n까지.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한 값, 요 다 더한 값이 가지수 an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이거 2 앞으로 끄집어내고요. 시그마 k가 1부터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1 대입하면 n 플러스 1c2가 되고요. k에 2 대입하면은 그냥 nc2가 되고요. k 3 대입하면 하나씩 줄어들겠죠? n-1c 해서 n을 대입하면은 2c 이렇게 됩니다.
자, 요 이항계 성질에 의해서요. 요 앞에 항이 3C죠. 이거 좀 더 써보면 여기가 3C2고요. 2C2, 요 전항이 4C2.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2C가 1이죠. 2C가 1이기 때문에 이걸 3C3으로 바꿔도 똑같죠. 이것도 1입니다. 값이. 이거 두 개 더하면은, 자, 연속된 거죠. 3, 3이면은 4C3이 되고요. 자, 이렇게 더하면은 5C3. 쭉 더해가면요. 여기까지 더하면은 여기서 보면 요 관계를 보면은 4, 5 하나 커졌고 2, 3 하나 커졌죠. 여기는 n 플러스 2c 하나 커진 3. 다 더한 게 n 플러스 2c 3이 됩니다. 그래서 앞에 2가 있기 때문에 an이요. 2에 n 플러스 2c 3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요. N 플러스 2, n 플러스 1, n 이렇게 되고요. 나머지 3, 2, 1 이렇게 약분되면은 3분의 요 값이 an이 되겠죠. 자, 이 값을 여기 대입을 해보면요. 자, 3, 이렇게 3하고 여기 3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. 또 n 플러스 1도 이렇게 지워지죠. 이렇게 지워지고 나면 여기는 이제 n의 n 플러스 2와 분모의 7만 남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이요. 7분의 1 이렇게 되고요. 시그마의 n제곱과 시그마의 2n, n은 1부터 20까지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공식 있죠. 6분의 n, n 플러스 2n 플러스 1, n자리에 20 집어넣고요. 이거 시그마 n은 이거 2는 앞으로 갈 수 있고요. 2분의 n, n 플러스 1 공식에 대입해서 계산하면요. 값이 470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